히브리어로 성경 읽기 시편 십사 편. 아마르 나발 베리모 엔 엘로힘 히시 히투 히트 이부 아릴라 엔 오세 토브. 아도나이 미샤마임 히시키프 알 베네 아담 리르오트 하예시 마스킬 도레시 에트 엘로힘. 하콜 사르 야흐다브 네일라후 엔 오세 토브 엔 감 에하드. 할로 야드우 콜 포알레 아벤 오클레 아미 아클루 레헴. 아도나이 로 카라우 샴 파하두 파하드 키 엘로힘 베도르 짜디크. 아짜트 아니 타비슈 키 아도나이 마으세후. 미 이텐 미찌욘 예슈아트 이스라헬 베슈브 아도나이 쉐부트 아모 야겔 야코브 이스마 이스라엘.